자, 오늘 조선일보 일면이요. 지방 이어 서울도 응급실 파행이라는 거죠. 자, 피로가 쌓인 전문의들이 이제 응급실에서 그만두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전문의들이요. 전공의가 아니고. 그래서 서울 강남 성심병원 등에서 응급실 전문의가 조만간 그만두면서 축소 운영이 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의료위기의 전조 현상이 나타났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전공의가 사라져도 그 자리를 갖다가 뭐 전문의나 간호사로 때우겠다라는 거는 그냥 산술적인 계산이지 실제로 그렇지가 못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응급실이 하루씩 문 닫고 야간 환자 못 받는 곳이 속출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야간에 아예 응급실을 폐쇄하는가, 아니면 응급실 자체를 갖다가 한 종합병원이 셧다운, 운영 중단을 하든가, 아니면 군의관이 투입했는데 턱도 없이 운영이 부족하고 있다든가, 이런 일들이 지금 벌이고 있어요. 그래서 경기도의 한 종합병원장은 가뜩이나 응급실 의사들이 감기 두드러기 환자에 시달리고 사직으로 내몰리고 있는데 경증 환자의 반발이 두려워 엄중하게 주시 중 응급실 이용비 인상 검토 같은 한가한 발표만 하고 있다. 수도권의 한 응급의학과 교수는 응급실의 절박한 상황을 알리려고 해도 복지부가 전화도 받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코로나 환자가 35만 명이 넘어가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요. 자, 코로나가 지금 급격하게 번져가고 있습니다. 병원들마다 비상이 걸려서 다시 자발적으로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고 그러죠. 자, 질병청도 코로나가 이달 말까지 유행하고 있기 때문에 고위험군을 집중적으로 보호해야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치명률은 계절 독감 수준이지만은 고연령층은 보호를 해야 된다라고 자기들이 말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 배경에는 자기들도 이 코로나가 급격하게 번지고 이것이 노약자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코로나 재유행 속에서 응급실이 마비되고 있다는 걸 정부는 부인하고 있는데 현장은 아우성이라는 거예요. 이달 말에 코로나 확진자 35만이 예상되고 있는데 치료제는 품귀현상이고 전공의 공백 반년이 이제 6개월이 지나서 한계에 다다른 전문의들이 더 길어지면 응급 시스템이 다 무너진다라고 말하고 있고, 정부는 응급 진료 제한 기간이 전체 1.2%밖에 안 된다고 한가한 소리를 하고 있고, 응급실 뺑뺑이는 의료계획이 지체되어서 발생한 현상이다. 일시적 현상처럼 이야기하고 있고요. 여력 있는 병원에 환자 분산을 시키고 공공병원 등의 발열 클리닉을 만들겠다라는 정부의 입장에 대해서는 염치 없는 현실을 모르는 소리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코로나가 걸린 직장인이 며칠을 쉬어도 지금 기침, 가래, 목 통증이 멈추지 않는다. 응급실에 있는 의사들이 코로나 고위험군 환자를 항바이러스를 안 주고 돌려보냈다가 상태가 악화될까봐 불안해하고 있다. 자, 응급실 의료기관에 가서 약을 주고 보내면 너희가 제대로 치료하지 않아서 그런 거 아니냐, 시비가 걸릴까봐 불안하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코로나 치료제 품귀와 인력 부족까지 겹치면서 지금 이 병원 내부에 막막함과 우울함 등을 호소하고 있고요. 자, 병원마다 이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늘고 있고 일손 부족에 응급실 이중고까지 벌어지면서 사표 품은 전문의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1일 확진자가 10만, 15만 나올 때와 비슷한 수의 입원 환자가 병원에 지금 몰려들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간호사들 단체에서는 간호사들 10명 중 6명이 전공의 업무를 강요받았다고 이거 기자회견을 하고요. 지금 비판을 했습니다. 자, 정부가 PA 간호사를 법제화하는 등의 내용을 담은 간호법을 이달 말에 야당과 합의해서 통과시키려고 하니까 이제 간호사들은 지금 일선 현장에서 전공의가 사라져버리고 난 자리에 간호사들이 61%가 전공의 하는 일 비슷한 걸 하고 있는데 법적 보호도 받고 있지 못하다라고 말을 했어요. PA 시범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PA 간호사가 13,502명으로요. 지금 PA 시범 사업에 참여하지 않은 사실상 PA 간호사까지 합치면 숫자가 이것보다 훨씬 많을 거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병원이 전공의 업무를 일방적으로 간호사한테 강요하고 있고 또 수련의 업무를 대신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 업무 범위도 명확하지 않아 나중에 책임 소재도 불명확하고 이런 상황에서 수련의 업무를 간호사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간호사들이 많이 채용이라도 돼야 되는데 현재 각 병원들이 간호사를 안 뽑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병원들이 수입이 줄어들다 보니까 전공의 파업으로 지금 간호사를 안 뽑아서 올해 간호대학을 놓은 간호사들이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 난리가 난 거예요. 자, 여기에 이제 정부는 의대 졸업 이후 바로 개원 못한다. 그래서 의사 면허와 진료 면허가 다르다. 이러면서 진료 면허를 추진하겠다는 거예요. 지금은 이 진료 면허, 즉 수련 면허라고 하는 이거 없이도 의사 면허만 가지면 독자적으로 진료를 할 수 있는데 이제 면허를 하나 더 채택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대 교육만 마치고 바로 개원하거나 독립진료하는 것은 위험하니까 미국, 일본, 영국 등 주요 나라처럼 의대 졸업 후 추가적으로 꼭 전공의가 아니더라도 수련 과정을 가진 후에 독립진료를 하도록 하는 진료 매니저를 도입하겠다. 그러면서 의사들이 개원하는 걸 어렵게 하려고 하는 건 아니다라고 말했지만은 당장 의사협회에서는 현행 의사 면허 제도를 사실상 폐기하고 정부가 컨트롤하겠다라는 거라고 비판하면서, 자, 일반의, 전공의, 전문의, 전임의 제도를 모두 어긋나게 만들어 의료체계의 극도의 혼란을 불러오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지금 질문하고 나섰어요. 자, 지금 이 코로나가 다시 덮쳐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우리가 2020년 이후 3년 정도의 코로나 과정에서는 자, 의사, 전공의, 간호사 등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버텨냈어요. 자, 그 과정에서 헌신했던 사람들의 노력은 이루 말할 바가 없어요. 살인적인 노동과 위험한 일들을 감수했습니다. 그런데 이제요, 다시 코로나가 크게 번질 것 같은데 여기서 누구도 과거 했던 것과 똑같은 희생을 안 하려고 할 거다라고 보여요. 그게 윤 정권이 만드는 의사 정원 사태, 그리고 지금 치졸하게 진료 면허까지 도입하겠다라고 하면서 보복성 지금 정책을 구사하고 있는 대가라고 봐요. 지금 정부는 코로나 재확산 속에 응급실 업무가 과중되자 경증 환자는 분산시키겠다. 그래서 병원, 의원 등으로 보내겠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또 공공병원의 발열 클리닉을 별도로 만들겠다라고 하고 있지만, 이제 이게 덮쳐오면 실제로 시스템이 돌아가겠느냐? 안 돌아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난리가 날 거라고 난 보고 있고, 정부가 이제는 내가 헌신하지 않겠다고 할 거예요. 코로나 때 의사, 전공의, 간호사들이 자발적으로 헌신했지 그들에게 인센티브로 뭐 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그들에게 자발적인 헌신을 요구할 내용이 없어져 버렸고 전공의는 떠나버렸는데, 이 와중에 코로나가 닥치면 그 수습은 누가 할 거냐. 다가오는 코로나 스트롬, 그리고 무너진 시스템, 이게 지금 큰 고민이라는 겁니다.